오, 이분도 고수신데. 자, 일단 열고요. 저렇게 두신다. 그러면은 여기서 저도 그냥 풍습 해볼게요. 이 차가 나갈 소용이 없을 것 같아요. 한 칸 정도만 가보겠습니다. 이번 판은. 일단 찾기를 열어두고. 아, 맞상은 재미도 없고, 예, 변화수 좀 적게 나와서 그래서 안 돼요. 뭐 유튜버들 다 안 드시더라고요, 맞상은요. 아, 이거 뭐 이렇게 짜고 두시네. 이 차 나가면요, 조를 올리는 맛인데. 차대하자고요? 이분은 뭐 보니까 공격하기보다는 일단 지키면서 하시겠다 그런 것 같아, 스타일이. 이거 어떻게 돼야 돼? 그러면 이거 피해 볼게요. 네, 제가 피해줘 볼게요. 보통은 하는데 해야 되는데 여기 졸셋이 딱 올라왔네. 올리면 일단 제가 차 피했습니다. 차대를 피했어요. 이번 판 빡빡할 것 같다. 오래 갈 것 같아요. 느낌이 잘 드시는 것 같아요. 꼼꼼하게. 이 차대를 해주면 이쪽 차가 좀 나갈 길이 없어. 그래서 피한 거거든요. 이쪽도 한번 해보고. 일단 이거 조를 올려버리면 또 당겨서 쫙 대하자고 해서 뚫어야 할 것 같아. 자, 이거는 차가 뭐 한 칸 정도. 여기도 뭐 어떻게 상 나오고 뭐 포가 뭐 이 자리 넘겨서 하겠다는 건가요? 모르겠네. 이걸 올려야 되나? 한번 올려볼게요. 네, 잘 두시네. 그 다음 이걸 어떻게 해야 돼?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? 한 번 더 밀라고요? 밀면 뭐 가만히 놔둬도 될 것 같은데. 밀면 이거 올리겠다. 밀면 올려. 밀면 올리잖아요. 밀면 올려. 그리고 또 차 들이쓰고. 괜히 이거 올려서 주기가 쉬울 것 같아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두 가지거든요. 포 이렇게 넘긴 수 아니면 차가 그냥 미리 빠진 수. 아, 저도 좀 장기알이 이게 좀 약간 눈이 아프다, 그죠? 한 나라 장기알은 좀 편한데, 어? 또 그것도 아니네. 뭐 하시려고 자꾸 들어오시지? 이 자리 가야 되나요, 이거? 자, 또 올려볼고요. 막 지키시는구나. 빡빡하네, 이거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또 대하자고 하면은 엄청 고수신데 아주 꼼꼼하게. 안 되네, 잘 수가. 확실히 아까 차대를 피해주니까, 그죠? 이 차길이 열려서 그게 좀 불만이에요, 제가. 자, 이분 좀 숙고하시는데요. 피하신다. 그럼 잡아볼게요. 예. 아, 제가 답답하네. 제가 답답해. 이거 마가 딱 나가면 어때요? 이렇게. 그렇게요. <laughs> 일단 막으시네. 아이고, 이거 뭐 산길이네. 조를 올리는 맛도 있고. 아, 이게 제가 썩 좋지가 않아. 그렇게 해요. 이거 대해야겠네. 대해고. 이 차가 빠지면 마가 다시 들어갈 것 같아요. 다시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요. 포가 이 자리 넘어가 봤자 이 자리 갈 수도 있겠다. 포가, 아, 이 자리 가면 말 나오겠죠. 아, 요런 거 두면 이제 방송대국에서 이런 거 두면 그냥 맥이 푹 빠져요. 에너지 소비가 커가지고. 자, 일단 달라고 하면요. 또 한번 달라고 하면요. 이건 프로분이신가? 왜 이렇게 잘 드시지? 빡빡하네 지금. 또 달라고 하면 프로분이시라고요? 그래요? 어쩐지 엄청 잘 드시더라. 아, 그렇구나. 아, 신풍 클랜에 프로분이 많다고요? 예, 저 처음 알았어요. 딱 봐도 너무 잘 드셔가지고. 예. 자, 일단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. 뭐 포 씌우고 그러면 차가 한 칸 빠지고 마 피하면 뭐 하나 걸릴 듯 하긴 한데, 그럼 일단 가면은 이렇게 그렇게 올리시겠다? 그럼 이제 이게 묶였죠? 졸 올리면 또 올리죠. 요거를 어떻게 돼야 될까요? 아, 또 시간에 초읽기 또 몰리겠다. 나중에 약점이 안 보이는데 아직은요. 자, 가면은 이 졸 뭐 올린다 당긴다 아직은 시간이 없고. 저렇게 하시네. 대해주고. 자, 쫓아볼게요 한번 상을.
10초 남았습니다.
자, 모르겠어요. 한번 과감하게 해볼게요. 과감하게. 자, 그러면 이 포 살짝 넘겨놓으면 차 죽지 않나? 이렇게 넘겨놓는다. 이 포를 딱 넘겨놓으면 어때 이렇게? 아, 그럼 이거 때리네. 아, 이거 뭐야. 그죠. 큰일 날 뻔했다. 이거 때리네. 그럼 이거 잡긴 잡아야 돼. 이거 뭐로 잡아야 될까?
자, 요거로 한번 잡아볼게요. 차대 안 하고. 아, 포뜨니까 상이 딱 이거 때려서 한차가네. 그럼 망하네. 아, 조심해야겠다. 자, 그럼 이제 포너기만 하나 걸렸죠? 여기도 뭐 저를 올려서 또 이렇게, 뭐야? 이걸 때려요? 이거 잡아야겠네? 잡아야 될 것 같고. 그렇죠. 그럼 이거 잡죠 뭐. 차가 상을 잡으면 마 나오겠죠. 그거 할 것 같아. 그럼 뭐 상도 있고 뭐 많네 물자가. 잡고. 그냥 이걸 잡아줘요? 그럼 잡아야겠네? 알겠습니다. 그건 알겠어요. 다음 이렇게 넘어오고 들어오면 이제 끝이죠. 아, 이거 차를 잡아주시네? 그럼 뭐 이거 차원 장기 뭐 이거는 끝났죠. 아우, 힘들었네. <laughs> 뚫기가 이렇게 힘들어. 아. 그럼 이제 이 말만 딱 떠서 이제 면포 걸면 좋죠. 마가 어디로 뛰어야 돼? 이왕이면 밭이 이 자리 갔다가 이 자리가 좋죠. 예.